나타내고요. 우리는 이 수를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 있답니다.
엄마, 이건 어떻게 한 거야?
바로 다섯,
다 이게 쏘는 거야, 칠판에다가.
혼자서?
자, 친구들 이렇게 일부터
음, 영상을. 아니, 앞에
혼자서 되는 거야?
오까지의 수를 알아보고 수를 읽는 방법 두 가지씩 이야기했어요.
카메라 선생님이 있어.
자, 우리 한번 큰 소리 내어서 이 수를 읽어보도록 할까요?
여기 보면은 교재가 나오지? 그러니까 팔 쪽을 피면 되는 거야.
자, 첫 번째 하나, 일, 둘,
네.
하나, 이, 둘, 이, 셋, 삼, 넷, 사,
이, 셋, 삼, 넷, 사,
다섯,
다섯, 오.
다섯, 오.
점!
와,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가 정말 우렁찬데요. 자, 그럼 우리 친구들 일부터 오까지의 수 잘 이해했는지 선생님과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수를 세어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 표하세요.
하나, 둘, 셋.
자, 밑에 보면 뿡뿡 자동차가 있지요? 자동차의 수를 세어보아요.
한 개, 두 개, 세 개.
하나, 둘, 셋.
세 개요.
자동차는 세 대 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것에 동그라미 해야 할까요? 그래요.
음.
셋에 동그라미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
여기는 한 셋까지.
친구들, 우리 일부터 오까지의 수를 알아보았는데요. 이제는 일부터 오까지의 수를 정확하게 쓸 수 있어야 해요.
두 가지잖아.
여기는 지금 일부터 오까지 이 단어는.
친구들, 그것 알고 있나요? 수를 쓰는 순서가 있다는 것을. 순서를 잘 지켜서 수를 적어주어야 합니다. 자, 그럼 일부터 오까지 어떤 순서로 수를 적어야 하는지 선생님이랑 알아볼까요? 자, 배추가 하나 있습니다. 자, 하나, 이를 쓸 때는요, 한 번에 쓰면 되겠습니다.
이제 여기잖아.
위에서부터 생겨 시작해서 아래로 하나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.
응.
정말 쉽죠? 자, 밑에 볼게요. 양파가 하나, 둘 있어요.
오빠 저 성씨 좀 줘.
자, 둘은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죠? 자, 이는 어떻게 쓰냐면 한 번에 쓰면 돼요. 자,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 한
하지 마!
너 안 찍어, 아미나.
번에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. 꼭 한 번에 적어야 돼요. 자, 그리고 그 아래 오이가 있네요.
음.
자, 오이는 하나, 둘, 셋, 셋.
음.